안녕하세요. 도동중학교에서 교사하고 있는 황태수라고 합니다. 어, 저는 그냥 일반 교사고요. 과학을 이십삼 년간 가르쳤고, 어, 제가 이제 자유학기를 쭉 하고 하다가 뭐 어쩌다가 이걸 하게 됐는데, 어쨌든 저희 학교에서 어, 클래스팅 에이아이를 코스웨어로 어, 사용하게 된 것을 시작부터 어, 현재 하고 있는 것까지 좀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음, AI 코스웨어를 한 번도 이제 본 적도 없고요. 에듀테크라는 말도 들어본 적 없고, 작년에 이천이십이 년에 이제 과학 창체부장이란 걸 하면서, 어, 학생들이 조금 침체되어 있고, 코로나가 끝나고 와서, 음, 보니까 가정환경이나 학부모님들의 열의에 따라서 학습량이나 학습 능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 특히 저희 학교는 어, 고양시 일산 동구에 있는 학교인데, 이제 학생들의 차이가 조금 많이 나고, 학생들도 주변 학교에 비해서 조금 어두운 학생들의 느낌을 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 이런 아이들에게 어, 일반적인 방법보다는 뭔가 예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뭐 초반에 항상 에이아이라는 말이 많이 아이들한테 화두가 되고 사회에서도 화두가 되고 해서 어, 그런 거를 좀 해보면 어떨까 해서 도입을 하게 되었는데, 첫 번째는 고양시에서 어, 에듀테크 기반 고양형 미래교육 운영교를 모집을 하였습니다. 초등학교는 많이 했었는데 중학교는 별로 안 해서 어, 거의 마지막 날에 저희 <laughs> 교감 선생님께서 어, 아무도 이걸 하려고 안 하길래 제가 이제 과학교사고 하니까 한번 이걸 해보는 게 어떨까 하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아, 저도 솔직히 자신도 별로 없고 해서 안 하려고 하다가 어, 내용을 봤어요. 이렇게 내용을 쭉 보니까 음, 뭐 일 년에 한 오백만 원 정도를 지원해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그럼 그거 가지고 해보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하게 되었는데, 일단 에듀테크 기반으로 어떻게 운영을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어, 학생들 맞춤형 교과 운영을 실시를 하자 해서 어, 클래스팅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학습 습관을 형성하는 활동을 해보자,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서 클래스팅 에이아이를 활용하게 되었냐면, 어, 저기 고양시 교육청에서 이 시범학교에 지정된 선생님들을 다 모아놓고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소개하는 연수가 있었습니다. 그 연수에서는 뭐 마이크로소프트도 오고 뭐 여러 가지가 왔었는데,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이쁘고, 그리고 일단은 선생님들이 손이 별로 안 가도 되고, 어, 학생들이 딱 들어갔을 때 가장 간단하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인터페이스를 가진 게 클래스팅 에이아이였었고요. 그리고 한 십몇 년 전에 제가 클래스팅이라는 그 인터넷에서 학급을 운영하는 것들 저 가지고 학급을 한번 운영해 보았었기 때문에 어, 경험도 있고 해서 그것과 연결해서 하면 좋지 않을까 해서 하게 되었고, 특히 여기서 제가 어, 클래스팅 에이아이를 시범으로 한 번씩 해보면서 느꼈던 게 어, 학습자의 특성이나 학습자의 상황 또는 정서에 딱 맞춘 교육을 실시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학생들이 학업 능력이 많이 감소돼 있고 기초 학업 능력이 안 되는 학생들이 좀 많아서 그 학생들을 어차피 선생님들이 가르쳐야 되는데 그럼 그거를 좀 편하게 선생님들이 가르칠 수 있는 것도 클래스팅 에이아이가 적합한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보이시는 이 세 가지 어, 에듀테크 기반 콘텐츠를 활용하자, 그리고 학습자의 특성과 상황과 정서에 맞춘 교육을 실시하자, 학생들의 학업 능력 감소 및 학습자 간 교육 격차를 해소하는데 어, 이 클래스팅 에이아이가 활용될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근데 이걸 도입하면서 좀 일반 학교들은 걱정이 좀 되었을 텐데요. 저희 학교는 어, 그 이전에 어, 각 교실마다 이렇게 태블릿을 다 배치를 하였습니다. 일, 저희가 다섯 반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일, 이, 삼 학년 합쳐서 열다섯 반, 현재는 이제 열여덟 반인데, 그래서 다 배치가 되었고, 교실별로 와이파이도 다 배치가 되고, 그리고 이제 특별교실, 특수교실에는 전자칠판이 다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거를 좀 학생들 수업이나 개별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만들자 해서 어, 이렇게 안에 보시면 이제 대부분은 이제 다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학교별로 이게 크롬북이 있는 학교도 있고, 저희는 이제 태블릿으로 다 준비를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용해서 간편하게 활용을 해서 학생들에게 제공을 하자라는 생각으로 했고, 어, 전자칠판이 들어왔는데 이 전자칠판이 이 클래스팅 에이아이를 가지고 수업을 하기가 너무 좋은 시스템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클래스팅 에이아이를 실행을 어, 받아와서 어, 각 학교에 있는 이게 처음에 이제 무엇을 할까 하다가 학교 구성원들에게 이거를 정확히 알려주는 게 필요하겠구나. 그래서 어, 이 클래스팅 AI 담당자분께 어, 부탁을 드렸어요. 아, 이거 어떻게 하면 되냐 했더니 어, 다양한 이제 프로그램 설명과 관련된 내용이 홈페이지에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저 일단 학생들에게 먼저 간단히 연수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저희 학교에는 학부모님들과 소통을 하는 학교 밴드가 있습니다. 네, 밴드에 한 학부모님들이 거의 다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학부모에게 프로그램 설명을 하고 그 프로그램과 관련된 내용을 다 알려드리고 어, 자녀와 연결시킬 수 있는 방법 이런 거를 좀 자주 자주 올렸습니다. 한 번 올리면 뭐 그냥 넘어가 버리니까 자주 자주 올리고 해서 학부모님들이 아, 우리 학교에서 지금 이런 걸 가지고 학생들에게 교육을 시키고 있구나. 그리고 우리 아이가 핸드폰이나 집에 있는 태블릿이나 노트북을 가지고 어, 이런 거를 매일 조금씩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게 하였고요. 선생님들이 이제 전학공이 있잖아요. 전학공하고 다양한 연수가 있는데 그 전학공에서 에듀테크와 관련된 전학공을 실시하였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실시하였고 어, 패들릿이나 뭐 카웃이나 어, 퀴즈앤 이런 것도 소개를 하면서 어, 동시에 클래스팅 에이아이를 가지고 학급 운영하고 교과 운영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선생님들과 같이 초반에 연수를 하였고요. 특히 제가 강조한 것은 어, 연구부에서 기초학력과 관련된 다양한 활동을 하는데 거기에 이 클래스팅 에이아이가 많이 활용될 거다라고 소개를 하면서 선생님들이 관심을 가지고 이것을 잘 아시면 어, 학급 운영하시는 데도 도움이 되고 교과나 이런 운영하시는 데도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선생님들에게 연수를 실시하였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에게는요, 일단 어, 뭔가 하는 것 같은 이런 이제 게 있어야 되고, 혼자 하기는 좀 어렵잖아요. 격차가 많이 나고, 특히 제가 걱정했던 것은 공부를 좀 잘하는 학생들은 이 에이아이와 관련된 이 클래스팅 문제를 푸는 것에 별로 관심이 없는 아이들도 많이 있고요. 아예 이 문제를 자체에 접근하기를 싫어하는 성적이 낮은 기초학력 학생들도 있고 해서 이들을 같이 묶는 방법에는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어, 학습 습관을 형성하는 학습 태도 확인 검사라는 게 간단하게 이제 진로 선생님들이 갖고 계신 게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어, 반별로 이거를 실시를 하고, 그래서 어, 자, 이 학습 습관 형성이나 학습 태도가 잘 되어 있는 학생과 그렇지 못한 학생을 두 부류로 좀 나눈 다음에요. 잘 되어 있는 학생들에게 스마트 기기를 활용하는 방법을 가르쳤습니다. 뭐 와이파이를 잡는 법, 그 다음에 와이파이가 안 잡힌 때는 어떻게 운영을 하는지, 그리고 들어가서 클래스팅을 운영하는 방법, 이런 거를 따로 아이들한테 또 다시 가르쳐 주고, 어, 그 아이들에게 AI 멘토라는 명칭을 부여하였습니다. 물론 뭐 봉사활동이나 수상이나 뭐 이런 건 아무것도 없고요. 그냥 AI 멘토다. 너의 멘티를 찾아라. 해서 한 반별로 어, AI 멘토와 멘티라는 멘토링 활동을 이어주고 그걸 이용해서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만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항상 수업을 하거나 아니면 뭐 교과 보충을 하거나 할 때 두 명을 좀 묶어주는, 초반에는 좀 묶어주었습니다. 그래서 둘이서 하면서 어, 학습 그것도 독려도 하고 서로 간에 시너지가 이뤄질 수 있도록 이렇게 활동을 하였고요. 어, 그래서 <laughs> 어, 이렇게 다양하게 활동을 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학습 습관 형성을 위한 어, 짜투리 시간을 위해서 공간을 확충했습니다. 저희 학교는 이제 아홉 시에 어, 학생들이 등교하는데요. 한 여덟 시 이십 분부터 학생들이 옵니다. 어, 그래서 한 사십 분 간격이 있는데 아침에 일찍 오면 이제 못 들어오게 했었거든요. 아니면 도서관에 있다가 어, 담임 선생님이 오시고 교, 교실 문을 열면 들어가서 이제 아침을 준비하는 이렇게 준비를 했었는데 어, 아침 등교 후에 조회 아홉 시가 있을 때까지 시간이 한 이십, 삼십 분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교실에 있는 문을 어, 열어주고 어, 태블릿 활용할 수 있게 해서 아침 시간에 거의 모든 일 학년 전교생들이 어, 클래스팅 에이아이를 하면서 못해도 하루에 한 열 문제씩을 풀게 만들었고요. 그거를 또 저희가 점검을 하고 담임선생님이 점검하고 어, 점심시간에는 어, 저희 학교에는 이제 빈 공간이 좀 있습니다. 교실도 비고 특별실도 비고 그래서 아침에 못한 학생들은 어, 특별실 공간에 이렇게 점심시간에 와서 어, 조용히 클래스팅 에이아이를 하거나 아니면 자기 공부하거나 이렇게 해서 특별실과 뭐 자투리 빈 교실을 열어서 똑같이 수업 이제 클래스팅 에이아이를 할 수 있게, 그리고 여기는 와서 이제 떠들고 이러지는 못하게 제가 가서 이렇게 쭉 순찰을 하고, 여기는 아까 얘기했던 AI 멘토링 아이들이 와 있- 와서 이거를 좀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과 후에 아이들이 끝나고 너, 너 또 기다릴 때도 어, 저 교실은 열려 있고 학생이 들어와서 있다가 아, 친구가 끝나고 오면 같이 집으로 가는 이런 어, 형식으로 운영을 하였습니다. 아, 근데 이제 이 클래스팅 에이아이가 개인적으로 공부만 하고 이러면은 이 전체를 활용을 잘 못하는 것 같고요. 예전부터 있던 어, 클래스를 활용해서 반 전체가 어, 다 같이 참여할 수 있게 이렇게 운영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원래 작년부터 이걸 했는데 작년에는 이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냥 클래스팅 AI 가지고 학생들에게 어, 교과에 하고 어, 교과 보충 시간에 하고 이것만 했었는데 올해는 어, 학급 운영에도 적극적으로 좀 참여를 할 수 있도록 해서 조정래 사항을 어, 담임 선생님들이 이제 그 각각 클래스가 있는데 이 클래스에 조정래 사항을 올려서 학생들이 잘 조정래 사항이나 안내 사항을 볼 수 있게 했고요. 그랬더니 조금 불만은 어, 선생님들이 이거 들어가서 하는데 힘들다. 어, 그러면 다른 방법을 찾았더니 어, 학생 임원 반장, 부반장 또는 뭐 서기 이런 학생들이 충분히 여기 들어가서 어, 자기 교실에 음, 자기 수업이나 수행평가나 이런 걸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그 학생들이 올리고, 그럼 이것들이 이제 거의 반톡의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카카오톡이나 페이스북이나 뭐 이런 것들 가지고 어, 담임선생님이 만들면 좀 부담스러우시고 학생들끼리 이런 에스엔에스를 따로 만드는 것도 학교에서는 어, 안 하도록 이렇게 교육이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이 클래스가 어차피 만들어지는 거고, 만들어지는 곳에 보시면 반톡이 있습니다. 그리고 게시판도 있고요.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어, 여러 가지 학급의 행사나 학교의 행사나 안내사항이나 이런 거 가정통신문 같은 것들을 올려서 하고요. 개인적으로 뽐내고 싶은 거나 이런 거 있으면 게시판에 올려서 어, 이제 반톡의 역할도 하게 했고요. 어, 수업 중에 수업 중에 저희가 뭐 했던 과제나 이런 것들을 올리는 이런 것들을 패들릿이나 이런 걸로 뭐 화이트보드나 이런 걸 사용을 하는데, 음, 그러면 또 큐알코드를 다시 또 나눠주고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학생들 핸드폰이나 어, 태블릿에 이미 클래스팅이 다 깔려있기 때문에 거기 들어가서 자기 반에, 자기 반에 있는 게시판에 올리면 제가 나중에 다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이거는 이제 또 큰 화면으로 다시 볼 수 있으니까 어, 발표하는데도 상당히 중요, 좋고 아이들이 밑에 댓글이나 어, 평을 달 수 있습니다. 뭐 부정적인 거는 못하게 미리 교육은 하지만 어, 그렇게 해서 활용을 하고, 어, 담임 선생님들께서 어, 그리고 이제 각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이제 수행평가도 올리실 수 있고요. 담임 선생님께서 우리 반 학생들 공부시키기 위해서 AI 평가를 어, 제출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는 이제 수학, 과학, 사회만 되는데요. 어쨌든 뭐 우리 반 학생들 수학, 과학을 음, 학생들 공부시키고 싶다. 그럼 주말에 특히 금요일 날 한 열 문제, 열 문제 정도씩만 따로 형성평가를 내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클래스팅 에이아이를 운영을 할 때는 어, 두 가지로 사용했는데 교과 시간을 활용했습니다. 어, 교과 시간은 일단 교과 클래스를 가입을 하게 만들고요. 개설을 한 다음에 어, 가입을 하게 만들고 초대를 하면 학생들이 이것을 이제 교실 앞에 붙여놓으면 핸드폰이나 태블릿으로 큐알코드를 찍어서 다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가입을 하고 가입이 되면 이렇게 보시면 어, 밑에 이제 구성원이 나와 있고요. 어, 구성원에 학생들이 주르륵 들어 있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이 학기 과학 보충 얼마 전에 제가 만든 건데요.
그래서 어, 과제 및 평가를 제출을 할 수도 있고요. 개별적으로 학습량을 확인한 후에 피드백을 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게 다 시험 자기가 문제를 풀고 나면 어떤 문제를 맞았나 틀렸나가 나오기 때문에 이 문제를 가지고 어, 저랑 둘이서 이렇게 어, 수업을 할, 진행할 수가 있고요. 제가 이렇게 진행을 하는 동안에 다른 학생들은 개인적인 문제를 더 풀 수 있는 시스템이라 개별적으로 제가 어, 문제를 풀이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주로 언제 교과 시간에 활용을 하냐면 이제 중간 형성평가를 한다거나 아니면 대단원 뒤에 대단원이 끝나고 대단원 마무리할 때 주로 사용을 하고요. 일반적으로는 이제 주중에 한 번 정도씩 학생들 학력 향상을 위해서 과제를 그냥 제출을 해주고 풀었나 못 풀었나를 본 다음에 못 푼 것에 대해서 질문하러 오라면 학생들이 오면 제가 컴퓨터에서 걔가 틀린 거를 보고 이 중에 어떤 질문이 있는가 해서 가르쳐주고 이런 형식을 띠고 있습니다. 이건 클래스팅 AI 평가 리포트라는 게 있는데 이 리포트를 보면 학생별로 어 제가 저희 반에 저희 반에 속해 있는 모든 학생들의 진행 상황을 모두 다 볼 수 있고 무엇을 틀렸는지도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쭉 제가 낸 과제랑 어, 담임선생님이 낸 과제, 수학선생님이 낸 과제, 어, 얼마나 얘가 풀었는지를 볼 수가 있고요. 어, 월마다 반별로 어떤 학생들이 참여했고 안 했고까지 모두 다 주간 학습 영향, 월간 학습 영향, 어, 연간 학습 현황까지 다 볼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대단원 학습 마무리할 때 어, 패드를 가지고 어, 여- 개별적으로 다 문제가 다르기 때문에요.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문제를 풀었나 못 풀었나 확인을 하고 오답을 한 게 있으면 어려운 게 있거나 하면 질문을 하라고 하면 가서 저랑 같이 이제 일 대일로 공부를 하는 거고요. 또 이제 이 클래스팅 에이아이에 있어서 좋은 점이 집에서 이제 공부를 하는 예전에 거꾸로 수업처럼 어, 예습 또는 복습 동영상 수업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코로나 기간 동안에 이 학습과 관련된 영상을 되게 많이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 클래스 게시판에 수업을 다 올려놓고요. 출판사 같은 경우에 이런 교과서를 읽으면서 알아보는 영상이 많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영상을 클래스에 올려놓고 학생들이 어, 수업 전에 보고 오게 하거나 어, 제가 만든 영상을 클래스에 올려놓고 학생들이 수업 끝난 다음에 가서 다시 한 번 더 오늘 배운 것을 어, 다시 볼 수 있게 하는 역할, 거꾸로 수업까지도 할 수 있는 음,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을 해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제일 많이 활용하고 있는 점은 현재는 이제 교과 보충인데요. 저희는 지금 이제 국어 교과 보충하는 장면입니다. 이제 국어 교과 보충하는 이 선생님께서는 어, 국어를 문해력을 키우기 위해서 책을 읽고 이렇게 학생들이 읽고 발표하고 이런 걸 하고 싶은데 이제 문제풀이나 이런 거는 기초학습력이기 때문에 그것도 해야 되는데 이거를 좀 어쩌면 좋을까라고 질문을 하셔서 그러면 이제 교과 보충 시간에는 직접적으로 대면을 하시면서 문해력 키우는 수업을 하시고 이 학생들에게 크로스, 클래스팅을 통해서 어, 기초 학력과 관련된 문제를 과제를 내주시고 다음 교과 시간까지 풀어오게 하고 그거를 선생님이 관리하시면 좋겠다 해서 이제 그렇게 운영을 하고 계시고요. 어, 저는 이제 교과 보충을 실시를 할 때 이제 학생들이 오면 일단은 제가 미리 문제를 내놓습니다. 그러면 학생들이 와서 자기가 받은 문제를 이렇게 풉니다. 이렇게 풀고 어, 제가 한 번 교과 보충 시간이 사십오 분이니까 한 스무 문제를 제출을 하면 한 이십 분 정도를 풉니다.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를 풀고 저는 이제 돌아다니면서 아니면 이 앞에서 누가 얼마나 풀고 있나, 뭐가 틀렸나 맞나를 어, 제가 보고요. 그래서 이제 다른 애들이 푸는 동안에 쟤는 이 질문한 학생들에 대해서 이 앞에서 똑같은 문제를 풀어주고요. 이해가 안 되면 이제 나와서 자기가 어, 풀어보라고 하기도 하고, 그럼 오답입니다 나온 걸 가지고 이 오답 나온 거를 나중에 오답 모음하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다 집어넣어 놓고 나중에 다시 한 번 더 볼 수 있게 어, 오답 풀이를 해주고요. 이 오답 보관함이 있어요. 그래서 각 교과별로 자기가 틀린 것들을 쭉 모아놓고 나중에 이제 저랑 같이 이제 얘기를 한다거나 아니면 아까 했던 AI 멘토에게 질문을 한다거나 이러고요. 또 공부를 좀 잘하는 학생들은 어, 풀다 보면 거의 다 맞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틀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틀린 문제를 어, 링크를 공유해서 어, 어, 다른 친구들, 특히 이제 자기들끼리 좀 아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걔들한테 너 이 문제 풀어봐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서 어, 서로 어려운 문제를 주고받는 어, 그런 시스템으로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클래스팅 에이아이가 지금까지 이렇게 보면 어, 다른 데도 다른 프로그램도 거의 이런 프로그램이 있을 거예요. 근데 저희가 처음 어, 아까 말씀드렸지만 일단 이제 로그인을 딱 하면 제일 먼저 그냥 문제를 딱 풀게 되어 있고, 그래서 학생들이 아주 간단하게 문제를 풀고 자기 거를 틀린 걸 확인하고 또 보관하고, 어, 그리고 자기가 틀린 거와 위- 유형, 유형이 비슷한 문제들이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어, 참 좋겠다 해서 시작을 했는데, 이제 거기에 여기에 이제 동기부여로 참여를 독려하는 그런 시스템을 마련했는데요. 그게 학교 학급 개인 성취 점수제입니다.
예, 클래스팅 에이아이에 있어요. 그래서 문제, 근데 이게 좋은 점은 문제를 맞추면 점수가 높기는 한데 문제를 잘 맞추는 것뿐만 아니라 어, 매일매일 많이 참여하는 활동에도 점수가 주어지기 때문에 공부를 잘하는 학생뿐만 아니라 어, 기초 학생들도 성적을, 이 성취 점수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개인별 경쟁도 있고요. 학급별 경쟁도 있고, 어, 우수학급 학생 시상을 저희가 어, 예산을 가지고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 학생 간 경쟁심도 발휘하게 해서 애교심도 발휘하고 있고요. 근데 이게 너무 계속되면은 이제 차, 격차가 많이 나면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매달 리셋되니까 상당히 꾸준히 분위기를 유지하고 해서 현재 이제 우리 학교 일 등 학생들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저희 학교가 이제 지난 유월 달에 전국에서 일 등을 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 이제 학부모님들하고 이제 선생님들이 이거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제가 볼 때는 이게 별거 솔직히 별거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학부모님들이나 이렇게 밴드나 이렇게 올리면 어, 호응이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음, 학생들도 되게 좋아서 막 서로 경쟁하듯이 막 참여하고 있고요. 거기다가 여정맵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어, 게임 좋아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게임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정을 놓고 여기 이제 산타 있는 쪽이 전데요. 어, 얼마나 갔나 이렇게 서로 경쟁하듯이 하고 이 여정맵에 따라 보면 어떤 문제를 얼마나 많이 풀었는지 현재 위치가 어떤지도 나와서 친구들끼리 조금 경쟁을 하고 있고요. 또 이제 학생들이 요즘 많이 좋아하는 챗지피티인데요. 어, 쉽게 이렇게 열어서 뭔가를 챗지피티를 바로 전 들어가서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 어, 이 클래스팅 에이아이가 좋은 게 젤로라는 챗지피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수업 문제를 풀다가 특히 수업을 하다가 제가 요즘 이제 기체의 부피와 관련된 걸 하고 있는데 찾아봐라 해서 어떤 학생이 이렇게 찾아본 거 제가 캡처를 한 거고요. 근데 요 밑에 사 번은 좀 틀린 문제라 <laughs> 틀린 답이라 제가 그 사 번은 틀렸다라고 이렇게 얘기해 준 적이 있고, 그래서 AI 보조교사라는 젤로가 있어서 흥미 및 심화학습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저희 학교가 어, 이렇게 한 일 년, 이 년, 이 년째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생각하는 성과로는 어, 학생들이 스마트 기기를 어, 교육적으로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 이 스마트 기기를 가지고 교육적으로 사용할 수 있구나라는 거를 조금이라도 생각했다는 어, 그게 반응이 나왔고요. 개별 수준에 맞는 교육을 어, 하고 피드백이 가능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교과 보충에 열심히 참여하고 있고요. 특히 자투리 시간을 이용한 학습 습관이 그래도 제대로 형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이 년이라 뭐 또는 올해는 이제 얼마 안 됐잖아요. 몇 개월 안 됐기 때문에 그게 완전히 이루어졌다라고 보기 어렵고요. 어, 꾸준히 계속 해나가면 학생들에게 반드시 학습 습관이 형성될 거라고 보고요. 특히 이제 공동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반 일 등 뭐 이런 거 하기 위해서 서로 이제 연합해서 열심히 으쌰으쌰 하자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학급 운영에 상당히 어, 용이한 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조금 더 이 클래스팅에 바라는 점이 있다면요. 어차피 이제 패드로 수업을 하게 된다거나 이럴 때 실시간 수업을 하는 툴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어, 문제풀이뿐만이 아니라 어, 수업 시간에도 사용이 가능하고 저희 학교처럼 전자칠판이 있으면 너무 편하게 잘 사용할 수 있는데 그렇게 전자칠판이 없는 어, 노트북이나 이런 걸로 사용하셔야 되는 분들께도 이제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어, 다양한 에듀테크 기술이 접목되는 것까지 좀 발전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앞으로 나올 것들은 음, 더 다양하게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클래스팅 에이아이도 거기에 발맞춰서 좀 더 발전을 하면 저희 학교에서 사용하는데 상당히 좋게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오늘 들으시는 선생님들께서는 이게 별로 뭐 지금 사용하시고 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사용하는데 전혀 어렵지가 않고요. 한두 번만 하면 어떤 분들도 다 사용할 수 있고 학생도 사용하고 어, 학생을 잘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음, 참 좋은 프로그램 같습니다. 두서없이 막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본이 되어서 이제 사용하시는데 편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클래스팅 에이아이를 가지고 아이들과 즐거운 수업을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